챕터로 클래스와 ID 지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시트의 가장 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고, 클래스 지정하고 이제 ID 지정이라는 부분은 좀 이렇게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거는 좀 속성으로 배우는 거고, 좀 기초적이고 개념적인 걸 배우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부분만 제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태그, 스타일 태그 배웠죠. 우선 이제 그 스타일을 적용하는 방법들을 중에서 외부 문서는 좀 이따 가도록 할게요. 외부 문서는 나중에 이제 그게 한 번에 잘 안 보이니까 그 실습이 좀 어느 정도 코드가 많아지면 그때 외부 링크로 하도록 하고 지금은 내부에다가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스타일 적으면 이제 P 요소, 지난 시간에 P 요소에다가 어떤 값을, 칼라 값을 적용하는 것들을 이렇게 예제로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이 P 태그에다가, P 태그 전부에다가 이렇게 적용하는 게 아니라, 그 어떤 특정한 태그, 특정한 요소에다가 값을 지정하는 것, 이름을 붙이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P 태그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그 중에서 이제 이름들을 각각 지정하는데 클래스로 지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클래스로 지정하는 경우는 복수의 요소, P 태그라는 곳에 여러 개의 요소 중에 P 태그가 10개 있는데 그 중에서 뭐 클래스 CLS라는 이름을 가진 P 태그는 전부 다 폰트 사이즈를 30포인트로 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값이 하나라면 모르겠지만 여러 개일 경우에는 물론 전부 다라면 이게 P 태그로 적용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P 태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태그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클래스 이름을 CLS라고 적용하면 이 P 태그에 있는 것들이든 아니면 다른 태그에 있는 것들이든 이렇게 똑같이 폰트 사이즈가 30포인트가 먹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각각 이름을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근데 이제 클래스라고 이름을 붙이게 되면 이 클래스는 표현 방법은 점, 뭐 이름, 클래스 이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보게 되면 복수의 요소에 적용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ID 할 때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어쨌든 자, 클래스를 지정하는 것은 이름을 지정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내가 요소에 각각 P 태그가 뭐 30개, 100개가 있어요. 그 중에서 내가 좀 키우고 싶은 태그, 그 클래스가 있다면 한 그 태그만 지정해서 얘가 하나가 아니고 또 여러 개라면 그 이름을 붙여가지고 걔는 30포인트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뭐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럴 때 이제 그 p 태그에 이름을 붙입니다. 클래스 이제 CLS로 이름 붙였어요. CLS 이름 붙이는데 어떤 식으로 붙이냐면 그 지정을 할 때는 얘가 이 p 태그 중에 이 태그가 이 요소가 어떤 이름을 가진 사람이 가진 것이 어떤 클래스 이름을 가진 것이라고 이제 지정하게 될 때는 클래스는 이렇게 클래스 이름을 이렇게 지정을 태그에다 지정해 주면 되고요. 자, 그리고 CSS는 클래스 적용을 시킬 때는 이렇게 점 클래스 이름 지정한 클래스 이름이 있죠, 그죠? 그리고 점 클래스하고 그리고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그 사이에 값을 적으면 됩니다. 지난번에 요소 p 태그라는 요소에다 적을 때는 앞에 뭐 점도 안 붙었고 아무것도 안 붙었어요. 그냥 그 태그만 붙였어요. 그리고 중괄호 열고 닫고는 역시 이제 선언 블록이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똑같은 것이고요. 이번에 클래스 이름 지정에는 점 클래스 이름, 점 클래스 이름이라고 이렇게 적용할 때 이것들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제가 클래스 이름을 지정했는데, 이번에는 ID 이름을, ID라고 이름을 이제 지정을 해보겠습니다. ID를 지정을 해볼게요. 그 클래스하고 ID는 그 아까 제가 그 두 가지를 구분한다 했잖아요. 그죠? 두 가지를 그 공통적인 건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요소, 태그, 어떤 태그가 10개, 20개 있는데 그 중에서 li 태그도 있고 p 태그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근데 거기에 내가 이름을 붙이고 싶은데 각각 적용할 대상이 뭐 여러 개라면 클래스라는 이름으로 붙이고 클래스로 지정을 하고, 자, id로 지정하게 될 때는 그 유일한 요소일 경우에 딱 문서 페이지에 딱 그 유일한 요소일 경우에는 얘를 이제 ID라고 ID 이름을 지정하게 됩니다. 내가 적용해야 될 곳이 하나라면 딱 하나, 그 페이지 내 하나라면 ID, 여러 개라면 클래스. 두 가지는 왜 지정하냐면 그 내가 원하는 요소에 그 꾸며주기 위해서 그 이름을 지정하기 위해서 ID 혹은 클래스로 지정하게 되는데 아, 클래스는 여러 군데 적용할 때 쓰는 것이고 ID는 단 한 군데 유일한 요소에 적용할 때는 ID를 쓰게 됩니다. 표현 방법은 이제 그 태그 내에 그 속성 값으로 ID라는 속성으로 ID는 ID 이름, 내가 원하고 쓰고 싶은 이름을 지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ID1이라고 지정해놨죠. 그죠? 그리고 여기 클래스 적용이라고 제가 오타인데 ID 적용이에요. ID 적용인데 클래스 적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오타입니다. ID 적용이고요. ID 클래스는 점 클래스 이름인데 ID 적용은 샵 ID 이름, 여기 위에 보면 샵이라고 적었죠. 샵 ID1 폰트 사이즈 12포인트, 칼라는 빨간색. 자, 이렇게 했더니 그 왼 위에 있는, 그죠? P 태그 중에서 안녕하세요로 되어 있는 그 이름 있죠? ID1이라고 되어 있는 이름은 안녕하세요로 되어 있는 그 ID1은 폰트가 12포인트고 빨간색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코드를 한번 잘 보시면 돼요. 왼쪽에 있는 코드를 한번 여러분이 작성을 해 보시고, 이 코드를 좀 잘 이해를 하시라고 제가 좀 시간을 이번 챕터는 좀 짧게 했어요. 자, 코드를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쭉 한번 해보세요. 좀 보기가 이제 헷갈리는 것들이 있겠죠. 좀 세미콜론, 뭐 콜론 같은 것들은. 쭉 적어 보시면은, 자, 스타일을 한번 볼게요. 자, 스타일 보기 전에 이제 body 부분 보겠습니다. 자, 웹 앱 제작이라고 해서 이제 H1 제목체로 해서 크기는 아마 키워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UL하고 그 LI는 그 UL은 이제 그 bullet이 있는 항목이 있는 것들이에요. 항목이 아주 순서가 없는 것들이죠. 그죠? bullet 나중에 우리가 지정할 수가 있고요. 자, 이 항목이 없는, 그러니까 순서가 없는 항목, UL 묶음, 그리고 LI를 한 개의 리스트를 적었어요. 리스트 적어서 HTML, CSS, 그리고 자바스크립트라고 각각 리스트를 이렇게 작성을 했습니다. 자, 작성을 하고, 자, 스타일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body라는 부분에 요소를 적었 앞에 점도 안 찍고 샵도 안 찍었으면, 자, 요소라 그랬어요. 그죠? 그 태그. 자, body라는 태그는 body 전체 내에 body라는 태그 안에 보니까 H1도 있고 UL도 있고 LI도 있고 다 있어요. 자, body라는 전체 태그에다가 칼라를 red라고 적용하니까 전부 다 문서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이렇게 그 빨간색으로 지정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상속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속. 이렇게 나중에 또 상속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히 하게 되면서 좀 설명을 드릴, 그 진도를 좀 나가면서 상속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좀 깊이 있게 배우도록 하고요. 지금의 개념은 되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문서 내에 가장 상위에 있는 부모와 자식으로 관계로 되어 태그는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body라는 부모 안에 h1이라는 자식이 있고 ul이라는 자식이 있고요. UL과 h1은 형제예요. body의 부모가 body고 h1과 ul은 형제입니다. 요거는 또 제가 부모와 자식과의 관계는 나중에 또 태그 하면서 자바스크립트 하면서 또 설명드릴게요. 근데 이제 어쨌든 이제 body라는 그 안에, UL, body라는 부모 안에, H1과 UL이라는 형제가 있어요. 근데 UL이라는 그 형제 안에는 또 자식들이 세 개가, 세 명이 또, 세 개가 자식들이 있습니다. LI라는 태그를 가진 자식이 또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트리 구조로 보게 되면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로 나타나는데, 어쨌든 그 상위에 부모에 적용되어 있던 부모에다가 칼라 값을, 폰트 칼라 값을 red라고 적용했으면 그 유전자가 상속되듯이, 유전자가 재산이 상속되듯이 부모의 재산이 상속되는 것처럼 부모, body라는 부모의 그 폰트 값에 폰트 칼라 색상에 red가 빨간색이 적용되어 있다면 그 body 안에 있는 모든 자식들은 전부 다 이제 빨간색 색상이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이 상속과의 상속 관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요소의 상속, 뭐, 그렇게 뭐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런 개념이 있는데, 그럼 여기다가 이제 그 li, 마지막 li에는 이름을 sel이라고 붙였습니다. id를 유일하게, 유일한 이름이기 때문에 sel이라고 붙이고, 얘는 칼라를 black이라고 했어요. 자바스크립트 부분에 black이라고 처리했습니다. 그럼 전부 다 빨간색이 되어야 되는데, 자바스크립트 부분만 이제 id를 값을 적용해서 칼라를 black으로 적용했으니까 이제 검은색으로 되겠죠. 색상 코드 값을 적용해도 되겠고, 이제 미리 약속되어 있는 red, black, 그 다음에 yellow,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그 문자열로 지정된 값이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또 뭐 하면서 뭐 중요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정해진 값 black을 적용하니까 이런 식으로 앱, 그, 검은색이 되었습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그 상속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그 태그 우선순위 다시 한번 정의해 보면 우선순위 우리가 제일 처음에 가장 우선순위로 적용되는 것들이 important 되어 있는 게 가장 먼저 적용된다 했어요. 어떤 어디에 있든 위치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CSS 위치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가장 먼저 적용될 것, 가장 먼저 적용되어야 될 것이 이제 important입니다. 태그 내에 있는 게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문서 내에 있는 거, 그리고 외부 문서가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되는데 자, 그 다음에 같은 위치에 있다면 나중에 선언된 것이 후에 선언된 것이 먼저 적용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배웠던 id하고 이제 샵, 이제 클래스가 있으면 ID에 선언됐던 것이 가장 이제 먼저 우선적으로 적용, 클래스보다는 우선적으로 적용된다는 건 또 이렇게 살, 이제 먼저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고, 나중에 살펴보겠지만 어쨌든 클래스보다 id가 우선된다. 요거는 이제 id가 나왔으니까 어차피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클래스와 id 지정하는 법에 대해서 배웠고요.